오. 안녕하십니까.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다이어트가 되지 않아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결심했습니다. 진짜 외면하고 외면했는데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어떻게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이 이중턱 어떡해요. 진짜로. 그러면 해봅시다. 첫 3일차는 단쉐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쉐를 사왔어요. 맛은 일단은 이거는 친구가 엄청 맛있다고 월량 알바생이 엄청 추천해줬고요. 심지어 이거 지금 3월 동안 1+1이라고 해서 샀어요. 제가 다이어트도 하는데 돈까지 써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싼 걸로 샀어요. <laughs> 근데 샀고요. 여기 당류랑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단쉐만 먹는데 당류랑 이런 것도 신경을 써야 합니까? 그래서 먹어볼게요. 근데 하나도 없어, 원래. 원래 여기 이렇게 선명하게 있었거든요, 어느 정도. 그게 진짜 하나도 없어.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운동도 해야 되는데 제가 너무 귀찮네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하고 뭐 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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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넣어 먹는 건데 지금 집에 우유가 없어요. 그러면 두유. 이거 우유 먹어도 되나? 너 당류 괜찮니? 당류 어딨니? 괜찮네요. 이걸로 가겠습니다. 빠라바빠라바빠 쿵짝짝 쿵짝짝. 나이스. 손 떨려 지금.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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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안에 뭐가 많대요. 기대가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고구마 미숫가루 꼭 드세요. 안에 알갱이가 많이 남아있거든요. 전 절대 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정말 영혼 끝까지 이 목살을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목살을 딱 대고 이렇게 쓱쓱쓱쓱 긁으면 다 나와요, 여러분. 절대 버리지 마시고 꼭꼭꼭꼭 다 드세요.
이빨로 땄어, 이빨로. 둘째 날 어느 것을 먹어볼까 맞춰보세요. 코카콜라 짜짜짜. 뭐였더라? 눈 감고 고를게요. 의미가 없잖아. 그냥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언니는 이거 먹는데요. 난 다이어트 안 해. 맛있겠다. 또 다이어트 하지 마. 해야 돼. 왜? 심각해. 오, 냄새는 맛있는데? 맛있네. 근데 얘는 써있는 대로 우유 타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요. 좀 물맛이다. 어제 그거만 안 났거든요? 얘는 좀 나아요. 다른 방법 보여드릴게요. 어제 보여드린 방법 말고. 물을 진짜 찔끔만, 찔끔만 넣고 흔들어. 먹어. 아깝잖아요. 물맛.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녁이 되었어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6g인데요. 기준에 안 맞나? 모르겠어요. 너무 맛있겠죠? 옥수수 카스타드 단백질 쉐이크. 나이스. 엄청난 단짠이다. 맛있는데? 옥수수? 양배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살 빠졌어? 언제 봤어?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잡고 모서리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맛있겠다. 아, 냄새. 후각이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맛있겠다.
음!
맛있어?
맛있어?
응, 먹어볼래? 여기 초코링도 들어있어. 아, 너 안 좋아하는구나, 초코링. 엄청 많이 나온다. 엄청 많지?
음. 그거 같아.
뭐야?
비요뜨.
어, 맞아. 비요뜨 맛으로 만든 거라 그랬어.
택배깡. 가보자. 레고. 옷 샀거든요. 왜 이러지 않았어, 착샷은. 그리고 이렇게 달라붙지 않았어. 나 진짜 너무 속상하다, 진짜. 짜증. 더 열심히 빼겠습니다. 진짜 이거 하나 먹으면 안 될까요? 나 진짜 너무 속상해. 근데 이것도 사실 저당이거든요. 식이섬유도 있어, 심지어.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이거 보지 마세요. 냉동실에서 꺼내서 딱딱하고 차가운데 맛있어. 너무 스트레스 많이 주었단 말이에요. 진짜 속상해.